지금 일본 전체가 발칵 뒤집어진 상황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믿기 어려우시겠지만 한글이라는 문자 하나가 우리나라 지진 연구계를 완전히 뒤바꿔 놓았거든요. 한국이 자랑스럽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먼저 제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모리타 다이스케입니다. 저는 도호쿠대학 지진학과 박사과정 26세 학생이에요. 하지만 제가 이 길을 걷게 된 이유는 결코 평범하지 않습니다. 2011년 3월 11일 오후 2시 46분. 진도 9.0의 거대한 흔들림이 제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어요. 센다이 시내 고등학교에 다니던 그때를 지금도 생생히 기억합니다. 모든 학생들 책상 아래로 피하세요. 선생님의 다급한 목소리가 들리자마자 저는 책상 밑으로 몸을 숨겼어요. 하지만 머릿속은 온통 집에 있을 어머니와 여동생 미유키 걱정뿐이었어요. 엄마, 미유키. 괜찮을까? 흔들림이 멈추자마자 저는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하지만 쓰나미가 휩쓸고 간 자리에는 잔해만 남아 있었어요. 가족을 잃은 그날부터 저는 지진을 연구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10년이 지난 지금 저는 매일 연구실에서 지진 데이터와 씨름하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복잡한 한자와 가타카나로 가득한 관측 보고서를 정리하는 일이 너무나 비효율적이라는 거예요. 또 늦었네. 매번 이런 말을 중얼거리게 됩니다. 데이터 입력이 늦어져서 분석이 지연되는 일이 정말 자주 일어나거든요. 지진 예보는 1분 1초가 생명인데 문자 입력에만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는 게 답답했어요. 후쿠시마현 이와키시 지진 강도 6, 약 진원 깊이 10km. 이런 간단한 정보 하나를 입력하는데도 몇십 초가 걸립니다. 한자 변환을 하고 올바른 글자를 선택하고 다시 확인하는 과정이 반복되거든요. 동료들도 마찬가지예요. 연구실 선배인 타나카 씨는 항상 이렇게 말해요. 다이스케, 우리가 문자 입력하는 시간에 지진이 몇 번이나 더 일어날 수 있을까? 정말 씁쓸한 현실이었습니다. 최첨단 지진 관측 장비는 있지만 정작 그 정보를 처리하는 문자 시스템은 수백 년 전 방식 그대로였으니까요. 그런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은 시작에 불과해요. 제가 앞으로 들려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상식을 완전히 뒤흔들 거예요. 한국의 한 문자가 어떻게 일본의 지진 연구를 혁신시키고 나아가 할아버지의 잃어버린 언어를 되찾아 주었는지 말입니다. 이 모든 변화의 시작은 서울에서 열린 한 번의 학회 참석이었어요. 그곳에서 저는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서울에서 열린 국제지진학회에 참석한 순간 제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처음에는 별다른 기대를 하지 않았어요. 그냥 평범한 학술 발표 몇 개 듣고 돌아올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한국팀의 발표를 듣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같은 규모의 지진 데이터를 처리하는 속도가 일본 팀보다 30%나 빨랐거든요. 처음에는 장비 차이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혹시 새로운 슈퍼컴퓨터를 사용하시나요? 발표가 끝난 후 저는 한국의 김 박사님께 조심스럽게 물어봤습니다. 아니요, 우리는 일본과 비슷한 사양의 컴퓨터를 사용합니다. 다만 데이터 입력 방식이 조금 다르죠. 김 박사님의 대답이 의외였어요. 도대체 어떤 차이일까요? 저희는 모든 지진 정보를 한글로 입력하고 처리합니다. 문자 체계가 규칙적이어서 타이핑이 무척 빠르거든요. 그 말을 듣고 저는 반신반의했습니다. 문자 때문에 그렇게 큰 차이가 날 수 있을까요? 김 박사님은 제 의구심을 눈치채시고 직접 시연해 보여주셨어요. 화면에는 똑같은 지진 정보가 표시되었습니다. 일본어로는 후쿠시마현 이와키시 지진 강도 7.2, 진원 깊이 10km라고 입력해야 했어요. 복잡한 한자 변환 과정을 거쳐야 하니까 시간이 오래 걸렸죠. 반면 김 박사님은 한글로 동일한 정보를 입력하셨는데 정말 믿기 어려운 속도였어요. 제가 일본어로 한 번 입력하는 동안 김 박사님은 같은 내용을 두 번이나 완성하셨거든요. 이게 정말 가능한 일인가요? 저는 눈을 의심했습니다. 단순히 타이핑 속도만 빠른 게 아니었어요. 오타가 거의 발생하지 않더라고요. 일본어는 한자 변환 과정에서 잘못된 글자를 선택할 위험이 항상 있거든요. 한글은 보시다시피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는 방식입니다. 규칙이 명확해서 실수할 가능성이 적어요. 김 박사님이 설명해 주신 한글의 원리를 들으면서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기역, 니은, 디귿 같은 기본 자음 14개와 아, 어, 오 같은 모음 10개만 알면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였어요. 일본어와 비교해보니 그 차이가 더욱 확연했습니다. 우리는 히라가나 46자, 가타카나 46자, 그리고 수천 개의 한자를 외워야 하거든요. 반면 한글은 기본 24개만 알면 되니까요. 정말 과학적인 문자군요. 저는 감탄할 수밖에 없었어요. 더욱 놀라운 건 한글이 500년도 더 전에 만들어진 문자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세종대왕이라는 분이 백성들을 위해 창제하셨다고 하더라고요. 학회가 끝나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저는 계속 생각했어요. 만약 일본의 지진 연구에 이런 효율적인 문자 체계를 적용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1분 1초가 생명인 지진 예보 시스템에서 30%의 시간 단축은 엄청난 의미가 있거든요. 그날 밤 저는 잠을 이루지 못했어요. 머릿속에서는 온갖 가능성들이 맴돌았습니다. 한글을 일본의 지진 연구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과연 실현 가능한 일일까요? 더 중요한 건 일본으로 돌아가서 이 사실을 어떻게 설명할 것인가 하는 문제였어요. 동료들이 믿어줄까요? 아니면 한국 문자를 연구한다고 비난받을까요? 하지만 저에게는 더 절실한 이유가 있었습니다.
바로 할아버지 겐지로 님 때문이었어요. 지진 후유증으로 언어장애를 겪고 계신 할아버지를 생각하니 가슴이 먹먹했어요. 서울에서의 발견은 단순한 학술적 호기심을 넘어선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희망이 될 수도 있었거든요. 서울에서 돌아온 저는 집으로 향했습니다. 한글에 대한 새로운 발견으로 머릿속이 복잡했지만 무엇보다 할아버지 겐지로 님을 뵙고 싶었어요. 할아버지는 2011년 대지진 때 머리를 다치셔서 언어장애를 겪고 계세요. 특히 복잡한 한자를 인식하는데 큰 어려움을 보이시거든요. 한때는 신문을 즐겨 읽으시던 분이었는데 지금은 글자를 보시면 금세 포기하고 마십니다. 집에 도착하자 할아버지께서 거실에 앉아 계셨어요. 평소처럼 조용히 창밖을 바라보고 계시더라고요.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서울 다녀왔어요. 제가 인사를 드리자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시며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하지만 말씀은 하지 않으셨어요. 지진 이후로 할아버지와의 대화는 대부분 이런 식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오늘 날씨가 정말 좋네요. 벚꽃도 예쁘게 피었고요. 저는 계속 말을 걸어보았지만 할아버지는 여전히 고개만 끄덕이실 뿐이었어요. 가끔 입을 움직이시지만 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복잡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도는 것 같은 표정이셨어요. 할아버지 방 책상 위에는 읽다가 만 신문이 놓여 있었습니다. 첫 번째 문단도 다 읽지 못하신 채로 말이에요. 예전에는 아침마다 신문을 처음부터 끝까지 꼼꼼히 읽으시던 분이었는데 이제는 한자가 섞인 글을 보시면 금세 지치시는 것 같았어요. 할아버지께서 예전처럼 다시 읽고 쓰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저는 마음이 아팠습니다. 지진이 빼앗아간 것은 단순히 생명과 재산만이 아니었어요. 할아버지의 소통 능력 그리고 글을 읽는 즐거움까지 모두 앗아가 버렸거든요. 그때 문득 서울에서 본 한글이 생각났어요. 김 박사님이 보여주신 그 간단하고 규칙적인 문자 체계 말입니다. 혹시 할아버지께도 도움이 될 수 있을까요? 한자는 각각의 글자가 독립적인 의미와 모양을 가지고 있어서 뇌 손상 환자들에게 특히 어려울 수 있어요. 반면 한글은 자음과 모음의 조합이니까 훨씬 단순한 원리로 작동하거든요. 저는 서울에서 가져온 한글 자료를 꺼내보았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정말 간단한 모양들이었어요. 동그라미, 세로줄, 가로줄 같은 기본적인 형태들이 조합되어 만들어지는 거였습니다. 이 정도로 단순하다면 할아버지도 충분히 배우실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조심스럽게 희망을 품어보았어요. 물론 확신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시도해볼 가치는 있다고 생각했어요. 다음 날 아침 저는 할아버지께 조심스럽게 제안해보았습니다. 한글이라는 새로운 문자가 있는데 함께 배워보시겠느냐고 말씀드렸어요. 할아버지는 처음에는 의아해하셨지만 제가 간단한 자음 몇 개를 종이에 써드리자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셨어요.
특히 기역, 니은, 디귿의 모양이 발음할 때의 혀와 입술 모양을 닮았다는 설명을 들으시고는 신기해하셨습니다. 이것이 할아버지와 한글의 첫 만남이었어요. 그리고 이 작은 시작이 앞으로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지 저는 아직 몰랐습니다. 한글이 할아버지에게 잃어버린 언어를 되찾아줄 수 있을까요? 저는 조심스럽지만 기대에 찬 마음으로 할아버지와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려고 했습니다. 서울에서 발견한 한글의 과학성이 우리 가족에게도 희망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말입니다. 할아버지와의 한글 학습이 시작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과연 가능할까 하는 의구심이 있었지만 결과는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어요. 첫날 저는 가장 간단한 자음부터 시작했습니다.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큰 글씨로 종이에 써드리면서 하나씩 설명해드렸어요. 할아버지께서는 처음에 고개를 갸웃하셨지만 제가 설명하는 발음 원리를 듣고는 금세 이해하기 시작하셨어요. 기역은 목구멍에서 나는 소리, 니은은 혀가 잇몸에 닿는 소리라고 말씀드리니 눈이 반짝이셨거든요. 둘째 날에는 모음을 가르쳐드렸습니다. 아, 허, 오. 모음의 모양이 하늘과 땅, 사람을 상징한다는 설명을 들으시고는 정말 신기해하셨어요. 이렇게 체계적인 원리가 있다니. 할아버지께서 작은 목소리로 중얼거리셨을 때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지진 이후 처음으로 들어보는 할아버지의 말씀이었거든요. 셋째 날부터는 자음과 모음을 조합하기 시작했어요. 기역과 알을 합쳐서 가, 니은과 알을 합쳐서 나. 할아버지께서는 마치 퍼즐을 맞추시는 것처럼 즐거워하셨습니다. 가, 나, 다 알아. 할아버지께서 한글을 읽으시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제 가슴이 뭉클했어요. 복잡한 한자는 읽지 못하시지만 한글은 이렇게 자연스럽게 소리내어 읽으시는 거였어요. 가장 놀라운 변화는 일주일 후에 일어났습니다. 할아버지께서 직접 한글로 글을 쓰기 시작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삐뚤삐뚤했지만 분명히 읽을 수 있는 글자들이었습니다. 다이스케 고마워. 할아버지께서 저에게 건네주신 메모지를 본 순간 저는 눈물이 났어요. 지진 이후 6년 만에 할아버지와 글로 대화할 수 있게 된 거였거든요. 할아버지, 정말 잘하세요. 저는 감격해서 소리쳤습니다. 할아버지께서도 뿌듯한 표정을 지으시며 다시 종이에 뭔가를 쓰기 시작하셨어요. 한글 재미있다. 이번에는 더 긴 문장이었어요. 할아버지께서 한글에 흥미를 느끼고 계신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후로 할아버지의 변화는 정말 놀라웠어요. 매일 아침 일어나시자마자 한글 연습장을 펼치시고 새로운 단어들을 써보시기 시작하셨거든요. 오늘 날씨 좋다. 꽃이 예쁘다.
다이스케 착하다. 할아버지께서 쓰시는 문장들은 점점 길어졌고 표현도 다양해졌어요. 무엇보다 얼굴에 생기가 돌기 시작하셨습니다. 2주일이 지나자 할아버지와 저는 한글로 간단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게 되었어요. 한자로는 불가능했던 소통이 한글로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였습니다. 어느 날 저녁 할아버지께서 저에게 메모를 하나 건네주셨어요. 다이스케야, 한글 배워서 행복하다. 오랫동안 말 못해서 답답했는데 이제 괜찮다. 그 글을 읽는 순간 저는 울컥했습니다. 할아버지께서 그동안 얼마나 답답하셨을지 생각하니 마음이 아팠어요. 동시에 한글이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소통의 문을 열어준 것에 대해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서울에서 발견한 한글의 과학성이 단순히 학술적 호기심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우리 가족에게 실질적인 희망과 변화를 가져다 준 거였습니다. 이 경험을 통해 저는 확신하게 되었어요. 한글은 정말 특별한 문자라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 연구에도 이 놀라운 문자를 적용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간절해졌습니다. 할아버지와의 성공적인 경험에 힘입어 저는 연구실로 돌아가 본격적인 실험을 시작했습니다. 한글을 지진 데이터 처리에 적용해보겠다는 계획이었어요. 먼저 기존 일본어 시스템의 문제점을 정확히 파악해보았습니다. 지진이 발생하면 우리는 이런 정보를 입력해야 해요. 후쿠시마현 이와키시 지진 강도 6약 진원 깊이 10km 발생 시각 14시 23분. 이 한 줄을 입력하는 데만 평균 45초가 걸렸어요. 한자 변환 과정에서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잘못된 한자를 선택할 위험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글 표기 시스템을 만들어 보기로 했습니다. 일본어 지명과 전문 용어를 한글로 표기하는 방법을 연구한 거예요. 후쿠시마켄 이와키시 지진 강도 6약 진원 깊이 10km 발생 시각 14시 23분. 같은 내용을 한글로 표기하니 입력 시간이 놀랍게 단축되었어요. 평균 27초로 줄어든 거였습니다. 40%나 빨라진 셈이에요. 더 중요한 발견은 오타 발생률이었습니다. 일본어 입력에서는 한자 변환 실수로 인한 오타가 전체의 12% 정도 발생했어요. 반면 한글 입력에서는 오타율이 3%까지 떨어졌습니다. 이건 정말 혁신적인 결과야. 저는 흥분을 감출 수 없었어요. 지진 예보에서 몇십 초의 차이는 생명을 좌우할 수 있거든요. 실험을 계속하면서 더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했습니다. 한글의 규칙적인 구조 덕분에 컴퓨터 처리 속도도 빨라졌어요. 패턴 인식이 쉬워서 자동 오류 검출 시스템의 정확도가 크게 향상된 거였습니다. 특히 응급 상황에서의 효과가 두드러졌어요. 긴급 지진 속보를 작성할 때 한글 시스템은 기존보다 50% 빠른 속도를 보였습니다. 저는 다양한 시나리오로 테스트를 해보았어요. 규모 7.0의 대지진이 발생했다고 가정하고 30개 관측소의 데이터를 동시에 처리하는 실험이었습니다.
기존 일본어 시스템으로는 모든 데이터를 정리하는데 15분이 걸렸어요. 하지만 한글 시스템을 사용하니 9분 45초 만에 완료되었습니다. 이 정도 차이라면 실제 재해 현장에서 엄청난 의미가 있을 텐데. 저는 결과를 보며 가슴이 뛰었습니다. 지진 발생 후 골든타임이라고 불리는 72시간 동안 구조활동의 효율성을 크게 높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연구를 진행하면서 한글의 또 다른 장점도 발견했습니다. 국제 협력 상황에서의 소통 효율성이었어요. 영어 알파벳과 한글을 조합하면 다국어 환경에서도 빠른 정보 처리가 가능했거든요. 예를 들어 magnitude 7.2 후쿠시마라는 영어 정보를 규모 7.2 후쿠시마로 표기하면 일본어 한자 변환 없이도 즉시 이해할 수 있었어요. 이런 결과들을 정리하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글은 단순히 문자가 아니라 정보 처리의 혁신적 도구라는 것을 말이에요. 하지만 동시에 걱정도 들었습니다. 이런 연구 결과를 동료들에게 발표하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일본의 전통적인 학계에서 한국 문자를 연구한다는 것에 대해 곱지 않은 시선을 받을 수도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연구를 계속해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소통의 길을 열어준 한글이 일본의 지진 연구에도 혁신을 가져다 줄 수 있다고 믿었거든요. 연구 결과를 정리한 저는 드디어 학회 발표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도호쿠 지진학회 월례 세미나에서 한글 기반 지진 정보 처리 시스템에 대해 발표하겠다고 신청했어요. 발표 당일 강당은 평소보다 많은 사람들로 가득 찼습니다. 소문이 돌았나 봐요. 일본 학생이 한국 문자를 연구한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저는 긴장한 마음으로 단상에 올라가 연구 결과를 발표하기 시작했어요. 한글의 과학적 구조, 데이터 처리 속도 개선, 오타율 감소 등을 차근차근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히 듣던 청중들이었지만 제가 구체적인 수치를 제시하자 웅성거림이 시작되었어요. 입력 시간 40% 단축, 오타율 3분의 1 감소라는 결과에 몇몇 교수들이 놀란 표정을 지었습니다. 하지만 질의응답 시간이 되자 분위기가 급변했어요. 야마다 교수님이 제일 먼저 일어나셨습니다. 표정이 심각하더라고요. 모리타군, 자네는 일본의 지진학자야. 왜 한국 문자를 연구하는 거지? 우리에게는 훌륭한 일본어가 있지 않나? 날카로운 질문이었어요. 저는 침착하게 대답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교수님, 이것은 효율성의 문제입니다. 지진 예보에서 1분이라도 빨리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러자 다른 교수님이 거들었어요.
일본의 전통을 버리고 외국 문자에 의존하자는 말인가? 그건 학자로서 옳지 않은 태도야. 청중석에서도 비슷한 반응들이 나왔습니다. 몇몇 선배들은 고개를 저으며 실망스럽다는 표정을 짓고 있었어요. 사사키 교수님의 말씀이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 자네가 연구하는 것은 학문이 아니라 배신이야. 일본 학자가 일본을 부정하는 연구를 하다니. 그 순간 저는 말문이 막혔어요. 배신이라는 표현이 너무나 가혹하게 느껴졌거든요. 발표가 끝난 후 연구실로 돌아가는 길은 정말 외로웠습니다. 동료들도 저를 피하는 것 같았어요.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선배도 눈을 마주치지 않더라고요. 연구실에 도착하자 지도 교수님이 저를 부르셨어요. 표정이 어두우셨습니다. 다이스케, 오늘 발표는 너무 성급했어. 학계 분위기를 고려했어야지. 교수님도 제 연구를 지지하지 않으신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교수님, 하지만 연구 결과는 분명해요. 실제로 효과가 있다는 걸 입증했잖아요. 그래도 때와 장소를 가려야지. 지금 상황에서는 더 이상 이런 연구를 계속하기 어려울 것 같아. 그날 밤 저는 깊은 좌절감에 빠졌습니다. 할아버지에게 기적을 선사해준 한글이 지진 연구에도 혁신을 가져다 줄 수 있다는 확신이 있었는데 아무도 이해해주지 않는 것 같았어요. 며칠 후 더 충격적인 일이 일어났습니다. 학과 게시판에 익명의 비판 글이 붙어 있었거든요. 일본 학자가 일본을 배신하는 연구를 하고 있다. 모리타 다이스케의 연구는 학문적 가치가 없다. 동료들의 시선이 더욱 차가워졌어요. 점심시간에도 혼자 먹게 되고 연구 토론에서도 배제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것은 제가 정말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의구심이었어요. 모든 사람이 반대한다면 제가 틀린 걸까요? 하지만 집에 돌아가 한글로 일기를 쓰시는 할아버지를 보면서 저는 다시 용기를 냈어요. 한글이 할아버지에게 가져다준 변화는 분명한 현실이었거든요. 내가 하는 연구가 옳다면 언젠가는 인정받을 날이 올 거야. 저는 혼자 중얼거리며 다시 연구에 매진하기로 했습니다. 비록 외롭고 힘든 길이지만 포기할 수는 없었어요. 학계의 반발에 실망한 저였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체계적인 연구를 위해 국제적 협력을 모색하기로 결심했어요. 서울 학회에서 만났던 김 박사님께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제 연구 상황과 일본 학계의 반응을 솔직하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한일 공동 연구 가능성에 대해 조심스럽게 문의했습니다. 며칠 후 김 박사님에게서 반가운 답장이 왔어요. 다이스케 씨의 연구는 정말 가치 있는 일입니다. 우리 연구원에서도 큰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 젊은 연구자 교류 프로그램을 진행하는데 참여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이메일을 읽는 순간 저는 가슴이 뛰었습니다.
드디어 제 연구를 이해해주는 사람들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문제는 지도 교수님의 허락을 받는 일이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한국 연수를 제안하면 어떤 반응을 보이실까요? 저는 신중하게 접근하기로 했어요. 단순히 한글 연구가 아니라 국제협력의 관점에서 말씀드리기로 한 거죠. 교수님, 한국지질자원연구원에서 연구자 교류 프로그램을 제안해왔습니다. 일본의 지진 연구 기술을 해외에 알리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은데요. 야마다 교수님은 처음에 난색을 표하셨어요. 지금 상황에서 한국에 가는 것이 좋을까? 더 논란이 될 수도 있어. 교수님, 이것은 순수한 학술 교류입니다. 오히려 일본의 우수한 기술을 알릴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요? 저는 간곡히 설득했습니다. 한글 연구 때문이 아니라 국제 협력을 위한 것이라고 강조했어요. 결국 교수님이 조건부로 허락해 주셨습니다. 6개월간의 연수 기간 동안 일본의 지진 연구 성과를 홍보하고 기술 교류에 집중하라는 조건이었어요. 다만 개인적인 연구는 자제하도록 해. 공식적인 교류에만 집중하고. 허락을 받은 후 저는 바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한국어 회화 공부도 시작하고 일본의 지진 연구 자료도 정리했어요. 출발 전날 밤 할아버지와 마지막 대화를 나눴습니다. 할아버지는 한글로 긴 편지를 써주셨어요. 다이스케야, 한국에 가서 좋은 경험 많이 해라. 할아버지는 한글 덕분에 새로운 세상을 알게 되었다. 너도 그곳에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와라. 할아버지의 글을 읽으며 저는 다시 한번 다짐했습니다. 이번 한국 연수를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뤄내겠다고 말이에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의 기분은 정말 특별했어요. 일본에서는 이해받지 못했던 제 연구가 여기서는 어떤 평가를 받을까요? 김 박사님이 공항까지 마중 나와주셨습니다. 반가운 얼굴을 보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어요. 다이스케 씨, 한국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 연구원 모든 분들이 기대하고 있어요. 서울로 향하는 차 안에서 김 박사님은 연구 계획에 대해 설명해 주셨어요. 한글 기반 지진 정보 처리 시스템을 더욱 발전시키고 한일 공동 네트워크 구축까지 목표로 한다는 거였습니다. 우리의 목표는 동아시아 전체의 지진 안전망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일본의 경험과 기술, 그리고 한국의 정보 처리 시스템이 결합된다면 놀라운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김 박사님의 말씀을 들으며 저는 새로운 희망을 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외로운 싸움이었지만 여기서는 함께 협력할 동료들이 있었거든요. 연구원에 도착해서 다른 연구진들을 만나니 더욱 확신이 들었어요. 모든 분들이 제 연구에 관심을 보이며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제 정말 시작이구나. 저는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이곳에서의 6개월이 제 인생을 바꿀 중요한 시간이 될 것 같았어요. 서울에서의 연구는 제 예상을 훨씬 뛰어넘었습니다. 한국지질자원연구원의 동료들과 함께 작업하면서 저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를 경험했어요. 첫 번째 달에는 기존 연구를 보완하는 작업에 집중했습니다. 한글 기반 데이터 처리 시스템의 정확도를 더욱 높이고 다양한 상황에 적용할 수 있도록 개선했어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새로운 시스템은 기존 일본어 시스템보다 50% 빠른 속도로 지진 정보를 처리할 수 있었어요. 더 중요한 것은 한국과 일본의 지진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네트워크를 구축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이 박사님이 시연해 보여주신 통합 시스템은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일본에서 지진이 발생하면 즉시 한국 시스템으로 정보가 전달되고 양국의 데이터를 종합해서 더 정확한 분석 결과를 도출하는 거였습니다. 이렇게 되면 동해나 일본해에서 발생하는 지진에 대해 양국이 공동으로 대응할 수 있겠네요. 제가 감탄하자 김 박사님이 미소를 지으셨어요. 맞습니다. 지진은 국경을 가리지 않으니까 우리도 함께 대응해야죠. 연구 진행 과정에서 한글의 또 다른 장점들을 발견했습니다. 국제 구조팀과의 소통에서도 한글이 유용했어요. 영어와 한글을 조합한 간단한 코드 시스템을 만들어서 다국적 팀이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수 있게 된 거죠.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한국의 재난 대응 문화였어요. 모든 시민이 휴대폰으로 실시간 재난 정보를 받고 즉시 대피할 수 있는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글의 효율성 덕분에 가능한 일이었어요. 연구 마지막 주에는 성과 발표회가 있었습니다. 6개월간의 연구 결과를 양국 연구진들 앞에서 발표하는 자리였어요. 발표를 마치자 청중들로부터 뜨거운 박수가 나왔습니다. 일본에서의 차가운 반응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였어요. 한 연구원이 질문했습니다. 이 시스템을 실제 현장에 적용하면 어느 정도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까요? 저는 자신있게 대답했습니다. 시뮬레이션 결과 대규모 지진 발생 시 초기 대응 시간을 30% 단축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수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의미 있는 개선이라고 생각해요. 발표회 후 김 박사님이 제게 말씀하셨어요. 다이스케 씨, 정말 훌륭한 연구였습니다. 이제 이 시스템을 더 많은 나라로 확산시켜야겠어요. 그날 저녁 할아버지와 영상통화를 했습니다. 스크린 너머로 보이는 할아버지는 한글로 쓴 메모를 들고 계셨어요. 다이스케야, 한국에서 큰 성과를 냈다고 들었어. 할아버지가 자랑스럽다. 할아버지의 글을 보며 저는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한글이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소통의 문을 열어주었듯이 제 연구도 동아시아의 새로운 안전망을 만들어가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할아버지, 저도 한글 덕분에 이런 연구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본으로 돌아가는 비행기에서 저는 지난 6개월을 되돌아보았습니다. 처음에는 학계의 반발 때문에 좌절했지만 한국에서의 경험을 통해 더 큰 비전을 갖게 되었어요. 창밖으로 보이는 일본 열도를 바라보며 저는 새로운 다짐을 했습니다. 이제 귀국해서 이 성과를 일본 학계에 알리고 한일 공동 연구의 가치를 증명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물론 여전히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제 저에게는 확실한 근거와 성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할아버지에게 새로운 희망을 선사한 한글의 힘을 믿고 있어요. 공항에 도착해서 출국 수속을 밟으면서 저는 생각했습니다. 언어의 경계를 넘어선 과학의 힘, 그리고 서로 다른 문화가 만나 만들어낸 혁신의 가능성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다고 말이에요. 한글이 일본의 지진 연구에 가져다준 변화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나라, 더 많은 분야에서 이런 협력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면서 저는 새로운 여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